한 투기에 관계하지 않는 한 이 문제에 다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이다. 나처럼 신문을 별로 보지 않는 사람이 판단한다면 외국에서는 새로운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것은 프랑스에서 자주 일어나는 혁명을 포함해서 하는 이야기이다. 뉴스가 도대체 무엇인가? 그보다는 시간이 지나도 낡지 않는 것을 아는 것이, 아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위나라의 대부 거백옥은 공자에게 사람을 보내 근황을 물었다. 공자는 사자를 자기 옆에 앉히고 그에게 다음과 같이 물었다. 그대의 주인은 지금 무엇을 하시는가? 사자는 공손히 대답했다. 저의 주인은 스스로의 허물을 줄이려고 하시지만 여의치 않사옵니다. 사자가 간 다음에 공자는 말했다. 좋은 사자로다. 참 좋은 사자로다. 목사는 주일의 마지막 날인 휴일에 일요일은 잘못 보낸 한 주일의 적절한 끝마감이자 새로운 주일의 참신한 시작은 아니니까. 지루하기 짝이 없는 설교로 졸린 농부의 귀를 또 한 번 괴롭히는 대신 우레와 같은 목소리로 야단을 쳐야 할 것이다.